친구들 안녕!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육십 호 방을 먼저 통과하라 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각 팀이 번갈아 가며 백판에 색깔칩을 놓고 주어진 규칙에 따라 자기 팀의 말을 움직여 상대팀 말 세 개를 먼저 획득하거나 자기 팀의 말 두 개가 게임판에 육십이 적힌 칸을 먼저 통과하는 팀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헌드레드 보드 게임판, 색깔칩 스물네 개, 상하 좌우 카드 스물두 장, 게임말 여덟 개, 육면체 주사위 두 개가 필요해요. 각 팀이 사용할 말의 색을 정하고 숫자 일이 적힌 칸 왼쪽에 자기 팀의 말 두 개를 놓아요. 각 팀이 각각 색깔칩 열두 개씩을 가져가고 가로줄마다 색깔칩 두 개씩을 올려놓아요. 그럼 하나의 가로줄에는 총 네 개의 칩이 놓이게 되겠죠? 그런 다음 상하 좌우 카드를 잘 섞은 뒤 뒤집어 쌓아 더미를 만들어요. 가위바위보를 해서 먼저 시작할 팀을 정해요. 주사위 두 개를 굴려 두 주사위의 눈의 합 또는 차만큼 자기 팀의 말 한 개를 선택해 오른쪽으로 움직여요. 만약 게임판의 가장 오른쪽 칸에 도착한 경우 다음 가로줄의 가장 왼쪽 칸으로 말을 이동시켜요. 일부터 육십까지의 칸 중에서 색깔칩이 놓여있지 않은 칸에 도달한 경우 그 칸에 멈추고 목표 지점인 육십이 적힌 칸을 통과한 경우 그 칸의 오른쪽에 자신의 말을 놓으면 돼요. 만약 말이 상대팀의 말이 놓인 칸에 도착한 경우 해당 칸에 놓인 상대팀의 말을 게임판에서 제거하고 자신의 팀이 획득해요. 말이 색깔칩이 놓인 칸에 도착하는 경우 상하 좌우 카드를 더미에서 한 장 가져와서 카드의 지시사항에 따라요. 설명서 십일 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주사위를 던져 나온 숫자만큼 마이너스 십과 플러스 십은 위아래로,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은 좌우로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플러스 십과 주사위 사가 나온 경우 아래로 네 칸 움직이면 돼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과 주사위 숫자 삼이 나온 경우 왼쪽으로 세 칸 이동해주면 돼요. 이때 지켜야 하는 규칙 첫 번째, 상하 좌우 카드의 지시사항에 따라 말을 움직일 때는 그 차례에 움직였던 말을 계속해서 움직여야 해요. 규칙 두 번째, 상하 좌우 카드의 지시사항으로 말이 움직여 또 다른 색깔 칩에 도착한 경우 상하 좌우 카드를 연달아 더미에서 가져오지 않아요.
상대팀의 말 세 개를 먼저 획득하거나 자기 팀의 말 두 개가 먼저 게임판의 육십을 통과하는 팀이 승리. 친구들, 규칙을 잘 이해했나요? 친구들이 스스로 규칙을 새로 만들어서 다양한 게임을 시도해봐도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Let's play!